여러분 안녕! 초보 유튜버 지은이에요. 제가 드디어 새롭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저의 잡탕 일기가 될 예정이고요. 첫 컨텐츠의 또 기념으로다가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뉴욕에서 사온 물건들. 본격 뉴욕 하울 두둥. 짠! 스포츠 브라를 좀 많이 샀어요. 알로는 저는 레깅스는 별로 안 좋아해. 레깅스는 좀 약간 음 그래도 룰루레몬좀더 나은 것 같아. 근데 여기는 브라가 되게 다양하게 디자인이 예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약간 디자인 들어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로 요가를 아무래도 선호하지 않을까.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내가 LA랑 뉴욕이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 붙여서 두 군데를 다 갔다 왔잖아요. 근데 LA는 완전 알로야. 다 알로요가 입고 있고. 뉴욕은 확실히 룰레몬을 훨씬 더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약간 어, 도시마다 느낌이 다르더라. 이런 식으로 패턴 들어가거나 컬러 들어간 게 되게 예쁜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난 너무 좋아해. 이 브라는 내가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무늬를 하나 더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이 벌써 두 번, 두 개째야. 두 번째인데 패턴도 예쁘고, 이 무엇보다도 이옷 자체의 핏감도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은 요렇게 딱 찌찌 가려주는 요런식으로 어 모양이 되어 있는데 이 요즘 미국에서 유행하는 스포츠웨어 디자인의 특징이 있는데요 한국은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게 유행이잖아 그래서 거의 뭐 레깅스 하이웨이스트로 입고 브라를 더그 밑에까지 입어서 거의 배꼽이 보이지 않게끔 스포츠 브라가 처음에 좀 길어지더니 이제는 막 배까지 다 덮는 스포츠 브라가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탑과 스포츠 브라의 경계 그런데 살유만큼 보이는, 그 사이로 살도 삐져나오는 근데 이제 미국은 지금 뭐가 유행이냐면 완전 가슴 바로 밑에까지 오는 완전 짧은 탑이 진짜 많아요. 특히 알로에 그런 탑이 많아요. 근데 그게 뭐가 좋으냐면 탑을 짧게 입으면 짧게 입을수록 허리가 훨씬 더 날씬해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허리가 좀 짧으신 분들 있잖아. 허리가 짧으신 분들은 탑을 또 너무 길게 입어버리면 허리가 더 짧아 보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요즘 이 허리 노출하는 게 되게 유행이다 보니까 확실히 탑이 되게 짧게 나와요. 이렇게 입으면 뭔가 허리가 훨씬 잘록해 보이거든. 허리가 노출 더 많이 되니까. 여튼, 이런 식으로 짧은 브라 하나 샀고요. 이제 제일 최애 부... 디자인 중에 하나였어. 요거 이게 뭐랄까 되게 짧으면서도 안정감 있게 딱 가슴 밑에 내려와서 잡아주고 일단 요 컬러 자체가 나랑 되게 핏잘 맞는 것 같아요. 얼굴 좀 하얘 보이네 오늘. 제 <laughs> 같은 경우는 에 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 얘도 벌써 몇번 입었는데, 좀 부들부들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밴드 부분이 따로 이렇게, 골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 브라입니다. 뒷부분에 이렇게 끈 디테일로, 디테일이 있고, 소재가 이렇게 엄청 보들보들해서 편안하게 여름에도 입을 수 있겠구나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확실히 좀더 내려오는 핏이에요. 아까 입었던 건 여기까지 다 나오는 거고, 좀더 내려오는 핏. 확실히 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허리라인을 좀더 가려. 그래서 허리가 진짜 날씬해 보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좀더 얘는 올리고, 얘는 내려. 적어도 둘 중에 하나는 내려야 돼. 그래야 허리가 많이 노출이 되니까 허리가 짧아 보이지 않으면서 허리라인이 좀 부각되더라고요. 하여튼 이건 그런 특징이 있는 편한 옷, 편한 브라. 생긴 것보다 막상 입으면 되게 활동하기 편한 그런 브라스. 짜잔. 얘는, 이, 우리. 제가 또 다른 디자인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컬러만 다른 건데, 가슴 앞에 이렇게 내려와서 살짝, 밑에 찌찌가 살짝 보이는. 하지만, 뭔가 노출이 엄청 심하진 않지만, 뭔가 특이한 디자인. 요거 컬러 들어간 버전이 있는데, 이번에 올블랙이 있길래 올블랙도 구매했습니다. 젤리 우리 내 채널에서 구독자 분들이 많이들 좀 특이하다 예쁘다라고 해줬던 디자인이라서 생각나서 집어왔어요. 구멍이 여기 뚫려 있잖아. 그까 언더붑, 언더과어그 경계 모호한 경계, 언더붑이라고 하기엔 좀 별로 그렇게까지 노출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찌찌가 보이는 사실 조금 파격적인 느낌의 그런 스포츠 브라입니다. 뒤는 일반 파츠. 이렇게 근데 막상 또 입으면 편하다. 그리고 마지막 탑 하나가 더 있는데, 얘는 진짜 내가 뉴욕에 있는 동안 주구장창 너무 잘 입었던 거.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 탑인데 마찬가지야. 가슴이 진짜 밑에까지 바로 치고 올라와. 탁! 탁! 이런 느낌이야. 바로 밑에 딱 커팅 해주고, 소매는 긴팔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긴팔이, 소재가 살짝, 어머, 개털? 어머, 우리 애들이 지금 털갈이 중이라서. 보면 소재가 약간 골지로 되어 있어요. 완전 골지요, 얘는. 진짜. 짱 골지. 이렇게 골지라서, 스포츠웨어 뿐만이 아니라, 약간, 스트릿으로도 입기 너무 편한, 고런, 고런 옷이고요. 그리고 진짜 좋았던 거는 얘가 뭐냐면, 이 안에 이게 캡이 내장되어 있더라고. 아래, 안에 캡이 내장되어 있어서 그냥 얘만 입으면 되는 거야. 겁나 편해. 그래서 얘를 구매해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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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뉴욕에 있는 내내 너무 잘 입었어요. 엄청 스타일리시하고 이거 이따가 어떻게 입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뉴욕에 있는 알로에 구서 근무하시는 언니, 오빠들이 다 이거를 입고 있더라고. 너무 보고서 나 처음 못 찾았다가 그 언니들이 입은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려고 저도 딱 마지막에 집어온 게 얘거든요. 강추입니다. 이렇게 알로에서 탑 종류를 샀고요. 이게 골반 쪽 내려가지고 허리 라인 최대한 많이 보이게 하는 거야. 그리고 대신에 소매는 밑으로 길게. 그래서 최대한 얘를 더 부각시키는 거지. 최대한. 얘네들은 다어 스몰 사이즈, 스몰, 이제 마이 사이즈. 그리고 하나를 또 샀는데 얘는 바디 수, 바디 수. 이렇게 통으로 되어있는 레깅스 밑에는 레깅스 위에는 스포츠 브라인데 두 개가 연결이 되어있어 이렇게 되어있는 약간 좀 우리 그 레슬링 할때 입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 얘는 사이즈 좀 애매했어요 내가 상의를 스몰을 입어서 스몰을 입었더니 뭔가 조금 살짝 허리가 큰 느낌 그 느낌 알지? 그래서 또 허리 큰거 싫잖아 극혐이잖아 내 허리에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고 있는데, 허리에 뜨면은 너무 짱나잖아. 그래서 엑스스몰을 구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체가 조금 껴, 요 여기 이런 데가. 이런 데좀 끼는데, 여튼, 이렇게바디스트 요거 입고 어, 운동하면은 또 운동할 맛이 나겠다. 해서 특이하게 얘를 구매했고, 좀, 따! 딱, 꽉, 이런 느낌. 꽉. 등은 이렇게 파야 고 운동할 때 있는 옷이야. 열심히. 우와, 등 운동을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이 드는 운동 옷이에요. 안에 근데 브라 내장 캡이 없어가지고 지금 좀 찌찌를 가려야 될것 같아. 이렇게. 자, 이런 바디 수트 구매를 했고 마지막으로 또 알로에서 요걸 샀어요. 이거는 바람막이처럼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엄청 뭐랄까 다 비치는데 잠자리 날개 같아요, 아까 잠자리 날개. 우리 엄마 표현을 비추잖아. 그리고 앞에 여기 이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어서. 완전히 박시하게도 입을 수 있고 살짝 쪼여서 허리 라인을 확 집어 넣을 수도 있는 모자가 달린 그런 커버업입니다. 근데 얘가 좋았던 거는 너무 짧지 않고 살짝 스타일리시하게 핏이 나오더라고. 이게 국내 것도 몇개 제가 가지고 있는데 국내 거 입으면 살짝 뭐랄까 약간 등산 가는 느낌? 뭔가 좀 살짝 너무 어, 등산복 스타일 느낌의 그 핏이 나가지고 솔직히 평소에 잘안 입거든요. 좀더 캐주얼하게 그냥 밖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이라서 좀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사이즈가 되게 스펙 이 크게 나왔어. 원래 미디움을 살까 하다가 보니까 되게 오버핏으로 나와서 딱 스몰을 구매하니까 저한테 잘 맞았습니다. 약간 살짝 루즈하게 잘 맞았어. 이따가 사이즈 스펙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아 제가 미국 가면은 또 어, 매장 가서 쇼핑하는 품목 중에 하나인데요 코튼 시티즌의 짜잔 티셔츠를 샀어요 이것도 너무 잘 입고 있어 코튼 시티즌 얘 핏이 진짜 예술이에요 진짜 이게 너무 예뻐 이렇게 팔이 되게 롱슬립으로 약간 오버로 나와서 팔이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어깨 딱 세워져 있고 허리에 살짝 크롭인데 그게 되게 뭔가 허리가 부해 보이지 않는 딱 선이고, 옷이 축 처지는 소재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축 처지거든요. 이렇게 축축축축 처지는 소재라서 몸매 핏이 되게 예뻐 보여요. 그리고 얘네 브랜드가 그거잖아요. 그, 뭐랄까. 원래 이 면직물? 염색 기법을 활용한 이런 코튼 소재로 된 옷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이 컬러 자체가 저 너무 좋았어요. 나랑 너무. 나의 약간 퍼스널 컬러 느낌이랄까 이 브라운 계통. 음. 그래서 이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고 핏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다른 컬 컬러, 다른 컬러도 한몇개 있어가지고 아 그것도 살까 지금 좀 고민을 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너무 핏이 예뻤던 완전 성공했던 크롭 이거 이거는 막 운동복 위에 걸쳐도 예쁘고 밑에 조거 엄청 좀 오버사이즈한 오버스펙에 조거랑 입어도 예쁘고, 다 좋더라고. 그리고 너무 편하고 일단 소재가 좋았어. 그래서 요거, 강추였고, 보는 것보다 입는 게 훨씬 예쁜. 짠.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손이 낭창낭창. 낭창. 뭔가, 팔 길은 이렇게, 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팔이 이렇게 길잖아. 그래가지고, 더, 뭐랄까, 더, 어깨는 좀더 있어 보이면서 팔도 길어 보이고 뭔가 힙해 보이는 힙피 핏이 너무 예뻤어 예쁘지 않아요? 짱 예쁘지? 헌뭐 나이키 가서 솔직히 사게 별로 없었어 <laughs> 여러분들 도 알다시피 뉴욕에서 달러 값이 많이 올라서 뉴욕에서 쇼핑하는 메리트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뉴욕 택스도 붙잖아요. 그래가지고 별로 쇼핑에 그런 막 욕구가 없었는데 마침 날씨가 좀 추웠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아 뭔가 좀 박시한 편안한 후드티 하나 사야 되겠다라고 할때 제가 봤던 요거 나이키에서 본 맨투맨 샀는데 얘가 지금 사이즈가 M 사이즈로 좀 되게 저한테 큰 사이즈, 박시한 사이즈거든요. 이게 X 스몰까지 있었어. 그러니까 원래 내가 X 스몰인데 X XS, 스몰, 스몰 미디이 미국 사이즈라서 좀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입는 사이즈인 거야 거의. 근데 입었을 때 되게 오버핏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되게 예뻐, 예쁜 그런 룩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요거를 제가 뉴욕에 있는 동안은 뉴욕에 그또 언니들이 이 맨투맨을 또 입는 방법이 있더라고. 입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해서 묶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맨투맨을 묶고 다니시더라. 진짜 리얼로. 나 LA에서도 많이 봤는데, 뉴욕에서도 이렇게 많이 입으시더라. 고 이렇게 다니는 거야. 아마 처음에 되게 이상했다. 근데 뭔가, 뭔가 세상이 패. <laughs> 이렇게 우리 약간 학교 책, 옛날에 이렇게. 뭐라 그랬나? 뭐라 그랬지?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 이러고 다녔어요. 후드는 다 이렇게 입더라고. 아 근데 이게 편하더라고. 뭔가 좀 커버도 더면서 커버업도 되는데 뒤로 매는 것보다 더 편하고 어, 입고 있다가 더우면 이렇게 했다가 좀더 추워지면 다시 입었다가 좀 되게 뭔가 유동적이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편했어. 약간 일교차 있을 때 그럴 때 곁담 날수 있잖아. 그럴 때딱 여기는 손이 이렇게 다 들어가 들어나 있으니까 시원하고 너무 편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렇게 하고 다니, 다니게 되었어요. 마네킹에 다 이런 식으로 후드를 이렇게 메고 다니시더라고요. 이제 이거를 보고선 우리 구독자분이 댓글을 남겼어. 언니 포대기 메고 다니셨네요. 라고 빵 터졌습니다. 포대기래 포대기. 이거 포대기처럼 메고 다녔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레깅스를 구매했는데 이번에 조금 특이한 브랜드에서 레깅스를 구매했어요. 첫 번째는 짜쌈 비욘드 요가라는 곳이고요. 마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제품을 구매했어요. 얘는 하나 남았다는 거야. 근데 사이즈가 엑스트라 스몰이에요. 저는 사실 레깅스, 긴 레깅스는 엑스트라 스몰 입을 수 있는데, 반바지 같은 경우에는, 어, 조, 이렇게 짧은 경우는 좀한 사이즈 업해서 입거든요? 그래서 보통 룰루레몬 같은 경우는 4사이즈를 입으니까, 요 브랜드도는 아마 스몰 혹은 미움을 입었어야 되는데, 엑스 스몰 한장 밖에 안 남았대. 그래서, 어씨, 못 사겠다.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또 맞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요. 근데 보시면, 이 소재 자체가, 약간 살짝 멜란지처럼 이렇게 가로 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소재고요. 그리고 일단 제일 좋았던 게 너무 보들보들해, 엄청 보들보들해, 진짜 찐 보들보들이야. 허... 너무 포근한 거야. 그리고 신축도 너무 잘 되고 되게 코지한 느낌. 음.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가지고 그리고 입었을 때. 신축도 잘 되고 늘어나서 잘 편안한데 또 복원도 잘 돼서 되게 짱짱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요거 얘 여기서 긴 거랑 짧은 거두 개를 샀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TNA라고 적혀 있는데 얘가 그 브랜드 내에 약간 서브 브랜드로 들어가 있는 운동복 라인이었어요. 요런 로고 마크를 가지고 있고요. 어, 제가 여기 거 랭스를 두 개나 산 이유는 일단 저, 내가 하물며 알로 것도 랭스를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좀 랭스 편식이 심하잖아. 좀 랭스 좀 편식이 심해. 근데 그 와중에 얘를 두 개나 샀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딱 만져봤는데 느낌신 심상치가 않아. 얘 약간 이거 룰루레몬 얼라인 초기 버전이랑 너무 비슷, 너무 비슷한 거야. 너무 비슷한. 완전 똑같요 똑같애 똑같은 느낌인거야 그래서 어 이거 뭐지 한번 입어볼까 너무 좋은데 원단이 한번 딱 입어봤다 근데 너무 너무 좋은거야 룰루의 얼라인 최근에 최신에 나오는 것보다는 그 약간 얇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도톰한데 그렇다고 해서 보정력이 더 약간 살짝 들어간 나머지 그 얼라인 가지고 있는 그런 편안한 건다 비슷하게 또 뭔가 구현이 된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재였어요. 그래서 입어보고선 너무 깜짝 놀라서 아 이거 사야 되겠다 해서 샀어요. 근데 여기 레깅스들이 가격대가 음 룰루레몬의 레깅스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 그래서 한 3, 40불 정도가 약한 40불 정도가 저렴한 것 같아. 하나는 이렇게 짧은 버전으로 되어 있는 한 7인치 팬츠를 샀어요. 컬러도 뭔가 룰루 딱 생각나는 그런 컬러고 솔직히 나 이거 로고 없이 그냥 누가 딱 주잖아? 그럼 얼라인인 줄알고 같아, 룰루레몬 거. 실제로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어, 이 T&A라는 n 이 브랜드 이 어기 레깅스랑 룰루레몬 레깅스 VS라고 하는 게 연관 검색으로 뜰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긴 하더라고. 오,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요? 나 이거 이 짧은 거는 피팅 안 해보고 샀는데, 오 너무 좋다. 진짜 딱 온라인 그 룰루레몬 온라인이랑 그냥 진짜 똑같아. 오 미쳤어, 너무 편해. 저는 국내에서 입어보는 원단 중에 이런 원단은 한 번도.. 와, 물론 국내의 레스보다는 비싸니까. 하지만 룰루레몬보다는 싼데. 와 진짜 편하다. 미쳤다 진짜. 허리도 하나도 안 뜨고. 와, 진짜 마음에 든다. 컬러도 예뻐. 요 브라랑 딱이에요. 흠. 음. 흠. 음. <laughs> 짱! 올버즈라는 브랜드고 제가 뉴욕에 원래 운동화를 챙겨 갔었어야 되는데 깜빡 잊고 제일 중요한 운동화를 안 가져갔지 뭡니까 그래가지고 나 첫날 조리 신고 운동했잖아 운동화를 파는 곳이 근처에 없었고 쇼핑몰까지도 나가면 운동을 못할것 같아가지고 그 시간을, 시간을 할애할 수 없어서 그냥 조리를 신고 운동을 했거든요 둘째 날딱 바로 나가서 산게이 올버즈 운동화고요 얘는 러닝 라인으로 나온 거고, 이렇게 뒤에 보면은 하얀색으로 이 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일단 좋았던 거는 따로 막 로고 플레이가 없고 그냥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친구 돌아다녀 봤는데 되게 포근하고 편했어요. 어, 지금 국내 사이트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보니까 18만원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왠지 뉴욕에서 산게더 비싼 것 같습니다. 요새 달러 값이 너무 올랐잖아. 특이한 거는 30일 이내에 조건 없이 교환 환불이 가능한 브랜드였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아 우리 어, 신어보고 마음에안 들면 어, 환불할 수 있어 이러는데 어 나는 너희 나라에 살자 나는 여기 살지 않으니 어, 불가능했죠 그래서 어 알았어라고 했고 뉴욕에 소호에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 경우 이렇게 파란색 끈을 어, 주더라고요 이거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 자그러면 입어 보도록 하죠 언니가 사온 인형이야 언니가 뉴욕에서 사온 인형이야 이렇게 우명아 언니가 가지고 온 인형이야. 어떻게? 얼마나 좋아했어 우리 운명이도. 어휴 우리 운명이 좋아했죠. 자, 누가 까가 오, 그랬죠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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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알았다고 좀. 알았다고, 알았다고. 아 정신 나간 놈 이거 진짜 미쳤어. 진짜. 그만해. 그만해. 누가 뽀뽀 그렇게 하래? 언니가 누가 뽀뽀 그렇게. 뽀뽀하면, 이렇게 해야지. 누가 뽀뽀, 이렇게 하래. 뽀뽀. 또! 누가 뽀뽀 그렇게 가르쳤어? 응? 뽀뽀를 잘못 배웠어, 아주 그냥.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배웠어, 뽀뽀를. 자, 여기서 끝나면 섭하죠. 어, 제 서브 채널의 첫 컨텐츠인 만큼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 우! 바로 바로 짜잔 어, 이게 뭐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이것은 제가 바로 뉴욕 홀프스 마켓에서 사온 곰돌이 꿀 되겠습니다. 올게니 꿀이에요. 올게니 커니. 너무 귀엽지. 매일매일 이거 아침마다 요거트에 쫙 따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중에 추첨하여서 꿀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뉴욕에서 선수사왔다고요 여러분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 채널에서는 제이제이가 아닌 찌은이의 어, 먹고사는 이야기 아, 여러분들이 자꾸 나한테, 어, 언니, 그, 뭐, 머리 어디서 붙였어요? 언니 자꾸 옷 그거 뭐예요? 언니 새로 산 쇼핑 그거 어디 브랜드예요? 언니, 얼굴 뭐 어디 붙였어요? 언니 뭐 오늘 머리 얼굴형 좋아진 것 같은데 씻을 뭐 했어요? 막 자꾸 물어보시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좀 시시콜콜한 TMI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제가 또 이렇게 서브 채널 오픈을 하게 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다가 이 유튜브 새내기의 마음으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쏴쏴 바로 저희 새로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뉴욕 하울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제이제이가 뉴욕에서 직접 사온, 아따 제이제이 아니야, 여기서. 지은이가 직접 뉴욕에서 사온 유기농 홀푸드 허니, 허니, 꼼돌이, 허니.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행운의 두 명의 새로운 구독자분은 누구일까요? 누구, 누구, 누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이제 아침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꿀이 탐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알겠지? 자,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질문하셨던 언니 뭐 먹어요? 뭐 입어요? 그거 어디 거예요? 얼굴에 뭐 했어요? 머리 어떻게 했어요? 기타 등등등등 너무 궁금했는데 TMI였던 그런 것들은 여기 채널에다가 브이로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여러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뒤에서 얼마나 먹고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낱낱이 앞으로 우리 채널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